그날 아, 제가 설명 드릴게요. 제가 조금 더 설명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그때 국회로 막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뭐 국회가 전체적으로 통제돼서 출입이 통제되었다는 거, 우리 텔레그램 방이 다 공개돼서 잘 아시겠지만 통제된 것에다가 또 몇몇 의원님들이 진입하려다가 상당히 욕설을 좀 들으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게 지금 진입하는 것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어렵겠다 해서 당사로 갔었던 그런 사정을 설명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그렇게 강, 어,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저 저는 이제 가, 그러니까 그렇게 저희에게 욕설하신 분들이, 그러니까 제가 직접 듣지는 않았습니다.
자, 이야기 들어보세요. 이야기.
일부 의원님들이 듣고 오셔서 지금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하셔서, 그러니까 그, 그렇다면은 좀 그쪽 지지자 아니신 거 아, 해서 말씀을 드린 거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우리가 어, 계엄을 옹호하거나 그런 뜻이 없.